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산시의회는 27일 2020년 새해를 앞두고 신년사를 발표했습니다. 오산시의회는 풍요와 희망, 기회의 상징인 흰색 쥐의 해를 맞아 성실하고 부지런한 쥐의 기운이 시민 여러분과 가정, 일터마다 널리 퍼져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는 복된 한 해가 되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시의회는 지난 한 해 오산시의회가 시민의 대변인이자 봉사자로서 본분과 역할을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지난해를 돌이켜보면 기쁜 일과 어려웠던 일들이 교차됐으나 우리들의 생활은 이들을 오래 기억하고 있기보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결심으로 내일만을 보고 힘차게 달려오게 한 한 해였다고 말했습니다. 시의회 측은 또 오산시는 시가 승격된 지 30주년을 지나 31주년이란 젊은 도시답게 청년이 되는 해라고 생각이 든다며 지나온 30년을 바탕으로 새로운 60년, 100년을 준비하는 역사로 남는 중요한 한 해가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하자고 역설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